에이아이가 그린 석사 논문을 잃어버린 대학원생이래. <laughs> 아! 어, 지금 괴물로 변하고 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인간도 아니야, 대학원생. <laughs> 대학원 가불어라. 아. <laughs> 아, 음. 아, 음. <laughs> 피노키오 실사화 요정. 아. 가치 있는 갤럭시 이십일을 무시하지 마라. 아! 어! <laughs> 지금 보니까 좀 보이네. 지금 보니까 좀 보이는데, 야, 이거 그냥 봐선 몰라. 근데 방수 되는 거 맞아? 야, 이거 좀 내가 걱정된다. 와, 근데 대박이긴 하네요. 어, Formula one driver then now. 예. 겐신은 어디에든 있다. 시대가 변하긴 했어. 그러니까 이거 봐봐. 플레이스테이션 투래요. 원래 루피 케이크. 아니 이거 뚫려? 어어. 어, 어어. 여자란 사나이가 길을 걷다 보면 따라오겠지. <laughs> 마라톤 아니야? <laughs> 얼추 맞는 얘기긴 한데, 예. 뉴욕의 일 인 시위 빌런? 그 미팅은 이메일로도 충분히 가능했잖아요. 아, 옳은 말씀만 하시네요. 솔로를 위한 휴일을 만들어라. <laughs> 네 개똥은 네가 주워. 아, 진짜 맞아요. 아무도 네 엔진 소리에 감동받지 않는다. 아, 정말 맞습니다. 양아치처럼 막 부릉부릉부릉 하고 지나가면은 뭐 하는 건지 참. 돈 좀 빌려줘. 아. <laughs> 저기 딱 서 있는 거 봐. 포켓몬 게임 하다 보면은 서 있는 애 있죠. 이렇게 가만히 지나가면 딱 이렇게 띠리띠리띠리띠 딴 딴 딴 따단 딴 딴 하는 거 있잖아. <laughs> 그것처럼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대학원생이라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대학원 학생은 그냥 가. <laughs> 아유, 불쌍한 녀석. 그냥 가라 너는. <laughs> 범이가 좀 많이 울죠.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아우, 저 녀석이 목청이 장난이 아니야. 예, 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괜찮으면 어 나랑 내일 애니 볼래? 왜 답장이 없지? 왜 답장이 없지? 저기 계십니까? 똑똑. 손 모양 꼭 이렇게 해야 되나 봐. 손 모양 꼭 이렇게 해야 돼. 저기요. 당신을 말하는 겁니다만. <laughs> 어, oh my God. 예. 마블 영화들은 빵 오스카인데 모비는 열한 개 오스카야? 왜 옆에 타이타닉 껴놓고 해가지고 <laughs> 얘가 열한 개 받은 거 아니야 혼자? 뭐야 이거. 올려치기야. 엄복동 올려치기랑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네. 나도 영화 한번 봐야겠다. 이해가 안 돼. 얼마나 망작이길래 이 정도지? 거의 엄복동 수준인데. 이거 엄복동도 아니야. 이거 클레멘타인 수준 같아 내 생각에.
아, 카카오톡에서 이번에 어 뭐야 쟤 뭐야 <laughs> Man with Zero Hater. 이 네 명은 남자들은 다 좋아하죠. <laughs> 그러게. 서든 어택 할 때 이해가 안 되는 거? 대룰에서 연막 섬광 쓰면 비매, 특수총 샷건 쓰면 비매, 스나 두 명 이상 들면 비매. <laughs> 제가 옛날에 이거 한번 욕했다가 서든 유저들한테 대토 혼난 적이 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도 이런 거 있잖아. 레인보우 식스도 방패 싫어하는 그런 분위기 좀 있잖아요. 이유가 뭐라고? 아 근데 제가 서든을 해보니까 이유가 있긴 있어요. 눈이 부신 걸 떠나서 소리가 효과음이 그지 같아. 띵 이래. 완전 듣기 싫어 그 소리가. 그 효과음을 바꿔야 될 것 같아 내, 나는 내 생각에. 그니까 싫은 것 같아. <laughs> 아, 어 있다.
정신 차리라고 제발!
<laughs> 정신 차려. 벌써 유월이구나. 이번 연도 뭐 하셨죠? 벌써 벌써 일 년에 반이 갔다고. 와. <laughs> 벌써 한 학기가 끝났네. 그러고 보니까. 에, 맞아. 꼭 이 옆에 앉긴 싫고 이 옆에 좀 앉고 싶어요. 그죠? 꼭 오히려 이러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 앉잖아? 그럼 이상해. 뭔 말인지 알지? 내 옆에 텅 비었는데 갑자기 내 옆에 딱 앉아. 어? 뭐지 이 사람? 나 좋아하나? <laughs> 내가 오늘 얼굴이 좀 잘생겼나? <laughs> 아, 자기 폰 넘버 쓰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나 봐. <laughs> 자, 한참 놀라야겠네. 예. 로또 구입하는 직장 동료 특징. 다음 주에 출근 안 하면 그렇게 알아라. 다음 주에 출근함. 개같이 출근 중. <laughs> 평행세계에서 성공한 스타워즈 팔 편이래. <laughs> 아, 예, 이거는 재미있을지도. 예, 못 참지. 엄마좌. Mother.
Guys, look! A slippery little bastard!
<laughs> Look! Look! 뜸해진 디즈니 플러스 근황. 볼 게 결국엔 있어야 되는데 볼 게 없으면 안 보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뭐 마블 one tool이지 사실, 그지? 그러니까 그냥 다 통합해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겠어. 짜증나 솔직히. 우리 입장에선 그런데 회사 입장에선 되게 합치기가 어렵겠죠 아마. 문나이트 정도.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 안 나오니까 안 보게 되지 뭐. 안 보게 되는 게 아니고 볼 게 없는데 어떡해. 투디 인권이 있다고 하면은 이건 좀 예. 벤 왜 그러고 있어? 어 잘한다. <laughs> 아이고.
<laughs> 아! <laughs> 나도 저런 아빠 되고 싶어요. 선배 스윗 친함? 얘가 뒤에 수컷인가? 비 맞지 말라고 뭐 해주나? 어, sweet해. 아이고 sweet해라. 저기 호식이 두 마리 치킨. <laughs> sweet한 간장으로 주세요. 허니콤보. <laughs> 교촌 허니콤보. 아, 아내한테 아침에 짜증내고 출근해서 기분이 찜찜해서 톡을 보냈는데 기분이 더 찜찜해지네. 여보, 오늘 아침에 짜증내서 미안해. 난 샌드위치 먹으면서 파란색 옷이 입고 싶었어. 그리고는 샌드위치를 다 먹었지? 그런데 녹색 옷을 다려놓은 거야. 그걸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 미친 인간. <laughs> 미친 인간 맞네. 주라김. 공용 띠부실이 들어있어요. 띠부, 그놈의 띠부. <laughs> 예.
Uh-oh.
뭡니까 이게? 햄버거인가요? 호떡인가요? 최악이네요. 어. <laughs> 맥도날드 실전 압축 햄버거. 맥도날드 시킨 잘못. 버거킹 시켰어야 돼. 맥날도 먹을만 하긴 한데 가끔씩. 버거킹 열 번 먹으면 맥날 한 번 땡기는 그런 느낌이야. 새벽에 퇴근하니 차가 하나도 안 막혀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었네. 야호. <laughs> 돌아버렸죠? <laughs> Please enter your phone number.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멈춰야 돼? <laughs> 이건 그나마 낫다, 야. 아니다, 아닌가 어렵나? 아이씨, 어렵겠는데 이거. Enter your phone number sharp in binary. 예, 예. 돌려놓고 내가 원하는 숫자 나오면 이렇게 잠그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돌리고.
You vacuum seal an iPad.
어휴,
It will never give you up.
깜짝이야. 이, 이게 저기 화면이었구나. 아유, 깜짝이야. 씨, 나 깨진 줄 알았어. 코스프레 가슴의 진실? 저 뭐? <laughs> 저기요? <laughs> 아, 옷이구나 저게. 예. 아이스크림 할인의 치킨 게임. <laughs> 어떻게 편의점 바로 옆에 이걸 만드냐. 우리는 좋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선 좋은데. 못생긴 돼지로 플레이하는 게임 추천 좀. Real life. <laughs> Emotional damage. 이미 하고 있는데 뭐 굳이 게임을 찾는지 참. 여보, 오늘 퇴근하고 어디 안 가지? 응. 왜? 얘기 좀 하자고. 무슨 얘기? 어? 무슨 얘기? 해. 지금 해. 왜? 뭐? 무슨 얘기? 뭔데? 뭔 얘기? <laughs> 저는 그냥 나를 부르면 싫어. <laughs> 지훈씨 <laughs> 부르지 마. <laughs> 네, 농담. 네, 농담이에요. 예. 소스. <laughs> 예, 이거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더 나은 게임 환경을 제공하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께 보상을 드리고자 지금 로그인 시 즉시 무료로 한정판 무기와 전투력 오십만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걸로 보상이 될 것 같아?
쓰라는 거야. 죄송합니다. 바로 일억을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선물 코드 브이아이피 사삼구구를 입력하시고 일억 한정 다이아를 수령해 새 상점에서 마음껏 구매하시고 무료 이백여 뽑기도 영원히 끝내지 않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믿어주세요.
레인보우 식스도 근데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레시토 죄송합니다. 알파팩 이백 개 무료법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핵도 못 잡고 죄송합니다. 지금 당장 만 크레딧 넣어드리겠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님? <laughs> 갑자기 열받네. 어? 기저귀검 이건 뭐 해주는데 왜 죄송하다고 안 함? 이렇게 해야지. 어? 어? <laughs> 귀여워. 아, 뭐야. <laughs> 예, 안 다쳤겠죠? 다시 꺼냈겠죠. 귀요미. 또 갑자기 춤출 것 같은데 둘이. 예, 네. 아, 이게 싸우는 게 아니고 밀당이구나. 버튜버가 좋은 이유 일 년 지났는데 여기서 말한 채팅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 그것에 따른 리얼함이 제일 매력적인 것 같음. 내가 그냥 쓴 채팅에 그 유명한 사람들이 대답해주고 한다는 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지. 그럼 나는! 그럼 나는! 나도 바로바로 대답해주는데! 밖에 나가서 사람이랑 대화를 해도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는데요. <laughs> 겐신 임팩트 플레이어 여러분, 십육 일에 볼 수 있는 어, 지평선 수성을 시작으로 금성, 천왕성, 화성, 목성, 해왕성, 토성이 황도를 따라 일렬로 늘어서겠습니다. <gasps> 어, 이거 뭐 그때 무슨 뭐 판타지 뭐 그런 뭐 그런 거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 세계로 막 가고 막 행성이 딱 일렬로 쓸 때 이 세계로 갔나 해갖고 키위 피자 사진을 올린 사람이 이탈리아에서 살해 협박을 받다. 저기 수배한다는 게 사실이구나. 아빠 세차 도와주는 효녀. 어디 뭐하니? <laughs> 저기 거기다 물 넣는 거니 설마? 저기 아버님! 아버님 여기 좀 보세요. 아버님! 아버님! <laughs> 아, 지금 아주 효자노로 톡톡히 하네. 어, 아, 이렇게 이쁘게 키워놨더니 벌써부터 그 부모님한테 크, 진짜 이런 효자가 없다. 침수된 적 없는 침수자. <laughs>
Guys, look! A birdie!
Why won't you die?
요리 특. 잠깐 한눈 판 사이 갑자기 이러고 있어. <laughs> 맞아, 맞아. 한눈 팔면 갑자기 저기 특히 국수 그 소면 끓일 때 어 멀쩡하다가 갑자기 내가 안 본 사이에 푸쉬. 인간의 함정을 비웃는 멧돼지. 오. 하하하하. 아이고, 네. 네, 예.
휴대폰 내장 공간이 부족합니다. 게임을 할 때 렉이 너무 심하네요. 테라박스를 사용해보세요. 천이십사 지비 무료 저장 공간이 제공되어 휴대폰 사용이 더욱 원활해지도록 도와줍니다.
이게 진짜 광고야? 심지어 게임 영상은 핵 쓰는 것 같아요. 테라박스 정말 깔아야겠는걸요? 혹시 퇴근하고 뭐하지? 고민하고 있다면 오늘 저녁엔 겐신하세요. <laughs> 틱택토. <laughs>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어이가 없네. 씨. 생각 좀 하는 것 같더니 갑자기. <laughs> 십 대들이 뽑은 호불호 음식 일 위? 소고기 뭇국? 배가 불렀어 아주 그냥. 없어서 못 먹어. 없어서. 소고기 뭇국은 소고기랑 국물만, 먹, 국물만 먹고 버린다고? 물을 안 먹고 버린다는 얘기야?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물을 싫어할 수 있어. 근데 난 무 때문에 먹는데. 난 그 고등어 조림 먹으면은 고등어 때문에 먹는 것도 있지만 무도 맛있어서 먹거든. 이렇게 해서 민트 초코 파인애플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힘드세요. 뱃놈이다. 질문 받는다. 얼마 범? 알아서 뭐하게. <laughs> 질문 받는다고는 했지만 네, 대답한다고 한 적 없기 때문에. 강아지 산책용 바지? <laughs> 야, 근데 그러다가 방귀 끼면 어떡해? 강아지도 그 신선한 공기를 마실 경권이 있는데 바로 화생방이네. 아 근데 아이디어 좋은데? 웃기긴 한데 아이디어 나쁘지 않네. 바다사자 실제 모습이래요. 왜 수컷 두 명이 같이 보고 있죠? 왜? 암컷이 아니고? 이것은 마치 착시현상. 네, 네, 말입니다, 여러분. 말이에요.
최고예요. 제가 흰둥이가 된 기분이에요. 친구 자취 집들이 선물로 선물했는데 엄청 좋아하네요. <laughs> 예, 친구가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무리 봐도 개밥 그릇인데 사람들이 사람 밥 그릇이라고 우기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인스타 감성 와플 가게? 와플 하우스. <laughs> 아, 요즘 그, 어? 초현실적인 요즘 유행한다는 그 인싸들 사이에서 어, 야, 감성 죽이네. 저는 사자 아니라고요. 저는 슈트를 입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아저씨, 저 사람이에요. <laughs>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시면은 저기 어 좋습니다. 가입 눌러주세요.